야, 웅아, 너는 이런 거 피지 마라. 야, 김민식 뭐야? 담배야? 뭐 하는 거야? 여자들한테 멋져 보이려고 피는 거야. 내가 미쳤다고 어? 멋져 보이려고 건강까지 해쳐가면서 담배를 피는 그런 놈이다. 그래, 여자 때문이다. 나도 모쏠 탈출하려면 남자다운 모습을 어필해야지. 육 차선 도로에서 담배 하나 꼬나 물고 한 손에 폰 하고 무단횡단 정도는 해줘야 상남자 아니겠냐? 아주 담배가 아니라 향을 피우면서 와불었네. 야, 웅아, 나는 이제 담배를 펴서 그런가 담배 피는 여자 아니면 못 만날 것 같다. 아니, 넌 담배 안 피는 여자도 못 만나. 개새끼 팩폭 보소. 아, 한 번에 이런 건 다섯 대씩 물고 펴줘야 하는데. 미친놈. 허세 보소. 그럼 펴봐. 어? 아, 좀 이따가 아껴 필 거야. 피지도 못하면서 뭐 하는 거야? 야, 그리고 너 미자라서 편의점에서 안 팔 텐데. 다 사는 방법이 있지. 신분증 달라고 하면 군대 전역했다 하고, 안 주려고 하면 그때 군가를 불러 제끼는 거야. 너도 멸공의 횃불 정도는 외워둬라. 개띵곡이니까. 구라 까지 마. 그 정도로는 안 줘. 맞아, 안 줘서 비장의 수법을 썼지. 아버지가 건달이신데 안 사가면 매질한다고 했어. 야, 그럼 뻔한 스토리로도 안 줘. 아니, 매질을 해서 무서워서 오지고 지릴 것 같다고 하고 진짜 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 준다고. 진짜 지린다고. 그래서 담배를 줘? 아니, 안 주더라. 독한 것들. 그래서 아버지의 돛대를 훔쳐왔지. 돛대를 훔칠 때 오는 심장의 쫄깃함. 난 거기서 두 번째 지려버렸지. 그만 지려 이 새끼야. 네가 아무리 그렇게 노력해도 여자를 못 만나. 너 내가 먼저 여자 사귈까봐 그러는 거냐? 아니, 그것보다 뉴스에서 그러는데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가치를 피는 것과 똑같대. 넌 이미 담배를 피고 있는 건데 좀 줄이는 게 낫지 않겠냐? 뭐야, 나 이미 개꼴초였던 거야?